요런 경우에는 이제 이런 거나 이런 게 선택될 가능성이 높지. 왜냐면 이게 이거는 요거 한 개만 딱 해보는 거야. 맞죠? 딱 메뉴를 딱 봐. 일반 유물이 좀 많다. 그럼 일반 유물 중에서 선택하면은 될 가능성이 커요. 이 강을 딱.
Nope.
사십팔 퍼센트라면서. 사십팔 퍼센트인데 왜 안 돼? 힘들게 얻었는데. 진짜 사십팔 퍼센트 맞나요? 오늘 새로 나온, 오늘 나온 업데이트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다른 건 됐고 유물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게시판에 난리가 났어요. 빠친코다, 도박이다 난리가 났는데 해보니까 진짜 중독성이 너무 심해서 저도 낮부터 계속 혼자 찔끔찔끔 했거든. 일단 이거를 읽어보시고 실전을 보여주면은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유물이 있잖아. 들어가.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내가 원하는 걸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를 선택하면 황금 유물 동전이라는 게 안 들어가. 두 개 선택부터 한 개 들어가고, 세 개 선택하면 두 개 들어가고, 네 개 선택하면 세 개 들어가고, 다섯 개를 다 선택하면 네 개가 들어가요. 이런 시스템인데 이게 열 개예요, 총. 열 개에서 한 개만 딱 걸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얘를 선택을 했어. 소환 한 번 하는데 팔만 골드. 얘가 걸리면 내가 가져가는 거고, 똑같은 건데 더럽게 위에 게 걸렸죠? 이러면은 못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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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선택을 해놓고 가져갈 확률을 높이는 것이 이 삼만 삼천 원에 이거 사십 개를 줘요. 그래서 유물을 얻으면 어디다 쓰냐면 이렇게 아이템 수집이 새로 생겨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수집 퍼센테이지가 내려갔어. 종류가 좀 많이 생겼어요. 좋게 말하면 투력 올릴 수 있는 구간이 더 늘어났다. 나쁘게 말하면 골드 소모 컨텐츠예요. 그래서 이 시스템이 나온 이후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려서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서 계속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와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걸 내냐, 지금 중소과금들은 진짜 따라가기 너무 힘든 거 아니냐. 여기서 유물을 얻는 것도 사실 어려운데 강화가 또 확률이 너무 안 좋아. 이렇게 강화 확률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유물 강화 확률이 어, 제가 이제 할 거예요. 이거 방송 키고 하려고 일부러 구매도 안 했어. 구매를 좀 해서 유물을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를 이렇게 다 누를 필요는 없고, 요런 경우에는 이제 이런 거나 이런 게 선택될 가능성이 높지. 왜냐면 이게 이거는 요거 한 개만 딱 해보는 거야.
맞죠? 딱 메뉴를 딱 봐. 일반 유물이 좀 많다. 그럼 일반 유물 중에서 선택하면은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나 파란색이나 영웅 유물이나 이런 게 떠 있으면은 사실 이상한 이런 것들이 걸릴 확률이 크죠. 그래서 저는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망했네요. 한번 돌려. 요거 필요하거든요? 이거 나올 것 같거든요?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 뿅. 선택해주겠습니다. 아니, 파란색 한번 먹어보고 싶다, 진짜. 이 강을 딱.
Nope.
사십팔 퍼센트라면서! 사십팔 퍼센트인데 왜 안 돼? 힘들게 얻었는데. 진짜 사십팔 퍼센트 맞나요? 자, 이거 이 강을 다시 한번 하나씩 하나씩 완성하자고. 다시 구하면 돼요. 유물은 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좋아요 클릭을 해줘. 이게 걸릴 확률은? 띠용! 아, 이게 걸렸네. 이게 조금 저는 이게 하나 걸리지? 하나 걸리지? 와! 진짜 너무하네. 숨통 막히네 이거. 아, 사람들이 화를 내는 이유가 있어요. 어싸! 파란색 하나 얻었다. 얘가 딱 이런 거는 이 강 잘 되네. 그러면 얘도
Nope.
요렇게 파템 많을 때는 요렇게 한번 걸어보고. 아하이! 어떻게 보면 옆집보다 더해. 어? 오케이, 물고기 가겠습니다. 두 개 한 번에 간다. 확실하네. 오케이, 원거리 피 가지고 갑니다. 이 강.
나이스! 좋고 좋고. 자, 얘는 일 강을 하고, 얘, 얘 떨지 말고 얘는 바로 이 강을.
Nope.
어떻게 두 번 연속 얘만 실패해. 다른 놈들은 잘만 뜨면서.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자, 자, 갑니다. 자, 자, 이거까지. 제발! 너 뜨면 죽여버린다, 너 뜨면! 이게! 쟤가 뜰 것 같더라고, 어떡해. 자, 이렇게 하면은 하나는 걸리겠지. 와, 함정! 와, 진짜 함정! 와, 이거 유물 두 개밖에 없네, 여기는. 삼 강짜리니까 한번 기대해본다. 삼 강짜리니까 한번 기대해본다! 딱! 나이스! 하지만 이걸 클릭하고 한번 도전해본다. 나이스! 어, 요거 가망 있어요. 무조건 하나 걸린다, 이건. 무조건! 이것만 아니면 돼! 이것만 아니면 돼! 이것만 아니면 돼! 아유, 개, 아유, 씨. 아유, 씨. 아, 진짜. 아, 자, 잠깐 마이크 좀 끌게요. 이 강.
Nope.
네 번째 날라가네. 네 번째 날라가. 저 뼈다귀 같이 생긴 거. 쉽지 않다.